부산과 일본 오사카를 오가는 카페리 선박의 크루즈 여행 상품이 일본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네, 합리적인 가격으로 값비싼 크루즈 상품 못지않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수희 기자가 직접 타봤습니다.
부산과 오사카를 오가는 카페리 선박인 팬스타 드림호입니다. 일반 승객과 화물을 운송하는 선박이지만 선박 일부를 크루즈 승객 전용 공간으로 꾸몄습니다. 크루즈 승객은 다른 일반 승객과는 차별화되고 고급스러운 서비스를 받습니다. 전담 직원의 안내를 받으며 전용 라운지로 이동해 기다리고 있으면 발권을 대신해주고 짐도 방까지 옮겨줍니다. 방은 고급 호텔 객실 못지않은 수준입니다. 식사도 일반 승객과 다른 곳에서 한식, 일식, 양식 요리를 골라 먹을 수 있습니다. 크루즈 승객 전용 공간은 바와 간단한 회의를 할 수 있는 라운지가 있습니다. 선상 돔 카페와 VIP 라운지, 무료로 와이파이를 쓸 수 있는 공간, 비즈니스 센터, 아로마 마사지를 받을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こちらのパンスター号で本当に今日は夕方からのサンセットも非常に夕日が綺麗で、皆と一緒に感動の旅でございました。
작년 9월부터 선보인 이 크루즈 상품은 입소문을 타고 일본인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류 스타를 모신다든지 이런 기회를 통해서 공연을 더욱 강화해서 일본인들이 저희 배에서 보다 여유롭고 고급스러운 크루즈 문화를 체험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합리적인 가격과 세심한 서비스를 내세운 팬스타 크루즈가 일본인들에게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연합뉴스 오수입니다.